아, 지금 이 시간 아, 세계로 열린 축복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아, 인생의 시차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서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 아, 우리 서로 교독하시겠습니다. 아, 그냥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좀 길어요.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나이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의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저는 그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빌어 구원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저희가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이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목시키려 하여 가로되 너희는 형제라 어찌 서로 해하려 하느냐 하니 그 동물을 어, 해하는 사람이 모세를 밀들어 가로되 누가 너를 관원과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 애굽 사람을 죽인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나. 모세가 이 말을 인하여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삼십 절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이 광경을 보고 기이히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알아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가라사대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너 섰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정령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저희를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시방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 여러분도 어, 장기간 해외여행을 가거나 또 이렇게 장기 출장을 갔다 와서는 아, 이렇게 심각한 시차를 느낄 거예요. 저도 해외 선교를 나갈 때마다 이 장시간 비행으로 오는 여독도 있지만 아, 나이가 들수록 이 시차 적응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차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불편함을 견뎌야 하고 또 시간이 지나야 컨디션이 회복되고 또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마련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인생의 그 시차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한 번쯤은 겪어본 적이 있을지 모르지만 아, 예기치 못한 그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역주행해서 흘러갈 때, 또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그런 상황보다는 예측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고 가실 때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심각한 시간의 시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시간 관리를 잘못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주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해놓으셨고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고 바라고 또 주님의 도움이 정말 필요할 때는 하나님은 지각하시거나 조퇴하시는 분처럼 보였어요. 아, 그래서 정말 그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실망할 때가 많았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우리 믿는 자들도 기도하고 해서 속히 하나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는 실망하고 낙심해가지고 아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나 보다. 기도도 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가 예기치 못한 그런 인생의 시차를 겪고 있는 동안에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그분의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아, 어, 어떤 분이 또 이런 말을 하셨어요. 내 모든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 말은 뭐냐면은 자기가 세월이 흐른 후에 뒤돌아보니까 아, 그때 자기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이 너무나 어리석고 부당한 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가 이 믿음이 어릴 때는 하나님의 뜻이 나, 내 뜻과 다름으로 실망하고 원망할 때 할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어, 영적으로 성장하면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나와 다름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베드로 삼 장 팔 절에도 보면은 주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 한 가지 진리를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의미가 뭐겠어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에게는 시간적인 제한이나 공간적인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으로서는, 이 쇠머리 같은 인간으로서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시간과 그분의 뜻을 예측할 수가 없다는 의미겠습니다. 그래서 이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아무리 어려운 인생의 시차를 봉착한다 하더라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은 never too late or never too early. 그냥 뭐냐면 너무 늦거나 너무 이르지도 않는 just right on time. 항상 정확하고 가장 최상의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시차에 그 문제에 집착하거나 아, 낙담하지 말아야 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의 시차를 해결해 주셨는지 성경 말씀에서 눈이 보고 읽고 듣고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미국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부흥사요 전도자였던 그 두엘, 어, 여러분들 들었죠? 두엘 드와이트 엘 무디라는 사람은 어, 이 모세에 대해서 어, 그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모세의 첫 인생은 어, 사십 년 동안은 he thinks he was somebody. 그가 뭔가 특별한 사람으로 자기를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 그 사십 년의 광야의 인생에서는 he learned that he was nobody. 그가 자신이 nobody, 아무것도 아닌 인생인 것을 배웠다는 거예요. 그 남은 사십 년의 인생은 discovering what God can do with that nobody. 이 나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무슨 일을 하신 것인가를 발견하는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모세의 인생을 우리가 들어가 보면 모세도 엄청난 인생의 시차를 겪고 있었어요. 이십이 절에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수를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이렇게 말했을 때는 애굽 왕자의 시절이었죠. 그는 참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부귀, 영화, 명예를 다 갖춘 참 잘 나가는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아, 그래서 자기가 자신만이 자기 형제들의 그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나를 그것을 위해서 부르셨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언젠가는 기회가 되면은 아, 애굽, 저, 그러니까 쿠데타, 혁명을 일으켜서 애굽을 평정하고 자기 모세 왕국을 세우려는 그런 꿈과 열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십사 절에 그가 사십 살 그 인생의 황금의 시간이 됐을 때 마침내 모세는 그 형제 이스라엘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자기 의지로 혁명을 결단한 거예요. 아, 그래서 뭔가를 시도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애굽 병정을 때려 죽여 살인자가 되고 말았죠. 그 후에 그 다음날 자기 동족들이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말리려 했더니 그 동족들이 네가 뭔데 우리 관원이냐 재판관이냐 하면서 오히려 모세의 리더십을 인정하지도 않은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모세는 마음이 무너졌을 거예요. 그리고 내란 음모자라는 그런 누명을 쓸까 봐 무서워서 미디안 광야로 도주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모세는 자기 동족을 구하려고 시도했지만은 아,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과 때가 아닌 자기 인위적인 혈기와 결심으로 그 빚어진 실수와 시행착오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 그러나 이 모세의 사십 년의 인생 광야 생활에서 그는 비로소 자기가 노바디, 아무것도 아닌 쓸모없는 인간처럼 여겨지고 그것을 또 인정하게 됐어요. 그리고 자기의 실수와 모든 실패한 이유 또 시행착오들이 아, 자기가 의도대로 한 것대로 뜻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 이 외롭고 고독한 광야에서의 사십 년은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준비되지는 강, 어, 그 광야 훈련이었어요. 하나님이 선택해서 부르신 사람들은 반드시 이 광야 훈련을 거쳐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 받으려면은 어, 세상이란 이 광야 학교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올바르게 준비되도록 하나님이 훈련시키고 연단시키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모세가 아무런 꿈도 꿀 수 없는 노바디가 되었을 때, 그때가 바로 모세의 향한 하나님의 꿈이 시작되는 시간이었어요. 우리 삼십 절을 보면 사십이 참회, 이 사십이 참회라는 그 뜻, 이십삼 절에 사십이 되매 하는 그 시간과 사십이 참회 하는 그 시간이 달라요. 이 사십이 되면은 어, 이거 하나님의 시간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 일반적인 달력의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작정하신 은혜의 시간이 있어요. 그 사십이 되는 것은 모세 자기 때가 된 거예요. 인간적인 달력의 시간이 사십 살이 됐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났어요? 시행착오와 실수와 실패였죠. 그러나 사십이 참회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이르렀을 때는, 아, 그때는 우리 사람들이 예측할 수 없는 그 카이로스 시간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원대하고 특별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에 보면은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정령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저희를 구원하러 내려왔노니 시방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근데 여기서요, 왜 하나님은 어, 그 레바논의 백향목 갖고 또 어, 우리 캘리포니아 가면은 redwood라고 가장 세계에서 키가 제일 큰 나무가 있어요. 아, 그런 나무를 안 쓰시고 왜 사막의 잡초, 조그만 잡초 떨기나무를 사용해서 어? 불꽃을 피워서 그, 그 불꽃도 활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그런 불꽃이 아니에요. 민들레꽃에 개똥벌레가 예? 조금씩 타시지 서서히 조그맣게 타는 그 불을 모세만 집중할 수 있는 그 불을 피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을까? 아, 우리가 이렇게 퀘션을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위대하고 능력 있고 지혜롭다 해서 쓰시는 분이 아닙니다. 모세처럼 광야의 사십 년의 혹독한 훈련을 통해서 비로소 깨달은 I am nobody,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시도 한 분도 살 수 없는 나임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에, 그때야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예, 너는 큰 제목이 돼서 하나님께 존귀하게 크게 쓰임받아라, 아, 이렇게 원하는데 사실 그것은 성경적이 아니에요. 좋은 제목이 되어야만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온전히 그분에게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그 사람을 바로 하나님의 역사와 시대를 밝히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모세의 자신의 힘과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강한 능력의 손에 의지하여 그 위대하고 역사적인 사명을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광야 훈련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광야에서 방황하고 허덕이던, 우리가 믿음에 떨어져서 낙심해서 주저앉아 있건 말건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했듯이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한 그 약속을 내가 이 시간 지방 너에게 지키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고 정말 절망할 때가 있어요. 인생의 어려운 훈련, 어, 시험과 연단을 받을 때, 야, 하나님 날 버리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되고, 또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으시는구나 이렇게 절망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기 전에는 그 누구도 아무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아, 여러분, 음, 제가요, 어, 얼마 전에 우리 학생들 수능시험 쳤죠. 근데 어떤 학생들은 좋은 성적을 어, 가졌을지 몰라도 또 많은 학생들이 낮은 점수를 받아서 대학 입시에 들어갈 수, 어, 대학 진학을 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아, 그런데 제가 이제 그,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와 격려가 되는 그 간증을 좀 하자면은, 저는 이제 가난한 미자립 목회자의 가정에서 막내이자 늦둥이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이제 고등학교 갈 때는 우리 부모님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또 가난한 개척교회를 섬기셨기 때문에 저에게 대학 입시를 대줄 만한 형편이 못 됐어요. 저는 늘 선생님의 도움으로 간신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 대학의 시험은 합격했지만은 학비가 등록금이 없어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기를, 우리 부모님은 당신을 위해서 자식도 내팽개치고 그렇게 목숨 걸고 충성했는데 하나님은 내 등록금 하나 내줄 수 없는 능력 없는 하나님이십니까?
아, 나 그런 하나님 안 믿어요. 이제부터는 내 주먹을 믿고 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님께 도전을 했어요. 아, 그러고서는 하나님이 이런 부정적이고 불충한 기도도 불쌍히 여기셨는지, 예, 하나님의 특별한 케이스를 저를 미국으로 어, 보내주신 후에 제가 늦깎이 대학생으로부터 팔 년 동안 신학 공부를 하는 동안 단 한 번도 학비를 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항상 full scholarship을 받게 해주셨어요. 근데 가장 감격스러웠던 것은, 여러분도 말하면 알겠지만은 제가 자랑 같아서 그 학교 이름은 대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세계의 여덟 아이비 학교 중에 하나예요. 그 학교의 젊은 인재들도 들어가려도 힘들고 특별히 장학금 full scholarship을 받으려면은 그거는 기적이에요. 근데 저같이 사십이 가까운 아줌마가, 응? 동양 아줌마가 프린스턴에서 full scholarship을 제의해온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너무 그때 감격해서, 와, 하나님, 제가 무엇 시간대 이렇게 큰 은혜를 베푸시나이까, 눈물 콧물 그냥 흘려가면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아, 이십 년 전에 네가 내 등록금도 못 내주는 능력 있는, 능력 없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지 않니? 와, 하나님도 뒤끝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십 년 전의 일을 기억하셔가지고, 아, 그런데 제가 구하고 간구했던 것보다도 더 셀 수 없이 넘치는 은혜로 축복으로 채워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수능시험에 떨어졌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저처럼 이십 년 후에 엄청난 축복으로 여러분들 박사학위까지 받게 해주실 줄 누가 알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은 늦지도 않고 너무 이르지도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우리에게 적합한 최상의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꾸는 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그래, 우리 믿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사는 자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얽매기 쉬운 죄와 또 세상의 염려를 다 벗어버리고 우리는 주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흘러가고 사라져가는 크로노스, 인간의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붙들 것도 없고 아쉬워할 것도 없어요. 그 이유는 믿음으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세계로 열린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달은 바와 같이 노바디였던 모세를 세계의 위대한 지도자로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광야 학교를 통해 저와 여러분들을 훈련시키시며 하나님의 보물을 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릇으로 빚어주시기 위해서 연단시키고 또 훈련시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아야 될 것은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도 붙잡고 계시고 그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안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자, 비록 지난날에 많은 실수와 실패와 또 어리석은 짓을 많이 하고 시행착오가 많았다 해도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의 인생 시차에 시달리고 힘들어한다 하고 또 특히 우리 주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지 않고 크게 쓰시지, 않, 쓰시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음의 인내로 지켜면 언젠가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차면 우리 남은 생에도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위대한 사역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